항상 이제 환자분들한테 얼굴이 갑자기 망가져서 오면은 아, 스트레스가 많았군요, 괴롭힌 사람이 있나 봐 이렇게 말하면 막 우는 분도 계세요.
원장님이 환자분들을 많이 만나시면서 딱 보면 어, 이 사람 어디가 문제있다 이렇게 좀 파악하실 수 있나요?
네. 얼굴이 문제면 얼굴이 문제죠. 어디가 문제겠어요? <laughs> 이게 약간 그 수지침 때문인가? <laughs> 손바닥에 막 장기 그려져 있잖아요. 이제 이런 게 우리나라의 전통 의학이다 보니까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경험에 의한 효과가 분명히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엊그제 또 한약 먹었어요, 저도. 피부에 문제가 있으면 피부가 문제예요. 피부가 우리 몸에 가장 넓은 장기거든요. 그래도 사람들이 그런 말 좀 듣고 싶어 해요. 그러면 나는 환자들을 만족시켜 드려야 되기 때문에 비슷한 말을 좀 해요. 어디가 좀 안 좋은 것 같다 이런 말 하긴 하는데, 간이 안 좋아서 피부가 안 좋으려면 간 수치가 이미 올라가 있어야 돼요. 근데 피 검사했더니 정상이야. 근데 간이 안 좋아서 피부가 안 좋대. 이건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아, 물론 극단적으로 황달이 있으면 이거는 간이 안 좋아진 증상 중에 하나죠. 간이 너무 안 좋으면 피부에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간이 약하다 뭐 이런 말. 여자분들도 뭐 예를 들면 자궁이 약하다 이런 말은 이제 생리주기가 불규칙하고 호르몬이 왔다 갔다 하고 하다 보면 호르몬 때문에 여드름이 좀 많이 날 수도 있어요. 그런 거는 정확히 진단을 받아야죠. 약하다 이런 말 쓰는 것보다는 어떤 진단을 내렸을 때 그런 것들이 피부 증상으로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진단을 내릴 만큼 그 장기가 좀 망가져 있어야 되겠죠. 간 기능 검사를 하고 그런 건데, 얼굴을 보고 아, 얘 너는 간이 안 좋아, 이거는 좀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약간 이 앞뒤가 좀 바뀐 게 있지 않나. 예를 들면 이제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는 게 있습니다. 호르몬에 문제가 와요. 안드로겐 수치가 너무 높아가지고, 예를 들면 어떤 여자분이 왔는데 얼굴에 털이 너무 많고 여드름이 너무 많아, 살이 좀 이상하게 찌는 것 같아. 그러면은 가서 난소 기능 검사하라고 이런 말씀 드리거든요. 그래서 피부 증상 중에 어떤 전신 증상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것들은 있어요. 어떤 경우도 있냐면 카로틴을 너무 많이 먹으면 얼굴이 누래지기도 해요. 약간 손바닥 같은 누래지고 이런 이제 색깔이 변하는 것도 있고, 어, 다양한 증상들이 있죠. 그렇지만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냥 피부 자체가 안 좋은 경우가 많고, 피부의 어떤 여드름균이라든가 피부랑 같이 살고 있는 피부 상재균의 문제, 아니면은 피부에 뭐 잘못 발랐을 때 문제, 호르몬 수치가 왔다 갔다 해서 생기는 문제, 이런 것들이 피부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좀 연령에 따라서 좀 특징이 있고요. 제가 볼 때 요즘에 가장 큰 원인은 스트레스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진짜 많이 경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얼굴이 이제 막 턱 이런 데 막 여드름이 너무 많아요. 와서 막 여드름 치료도 하고 막 약도 먹고 하는데 뭐 살짝 좋아지다 또 금방 나빠져서 오고 막 서로 막 힘들죠. 피부과 다니면서 돈 쓰는데 안 좋아지고, 뭐 퇴사하면 좋아져요. 퇴사. 진짜로 드라마틱하게 퇴사하고 한 일주일 후에 좋아지더라고요. 그런 분들 너무 많이 봐요. 이제 이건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 스트레스 호르몬이 몸에서 막 나온단 말이에요. 몸에서 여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 이런 것들 다 망가져요. 호르몬체가 망가져요. 뇌하수체에서 나오는 호르몬들이 다 망가집니다. 그러다 보면 스트레스 때문에 생기는 호르몬의 이상은 결국 피부의 이상으로 오는데, 피부 상재균들을 흐트러뜨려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또 이제 피지 분비를 또 증가시켜요. 스트레스 호르몬이. 그럼 피지 분비가 증가되니까 뭐 모공을 막아서 여드름이 생기고 색소 침착도 오고요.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 스트레스가 많아지면 뇌도 망가지고 간이나 다른 것도 망가지듯이 피부도 망가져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항상 이제 환자분들한테 얼굴이 갑자기 망가져서 오면은 아, 그 스트레스가 많았군요. 괴롭힌 사람이 있나 봐. 이렇게 말하면 막 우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내가 반은 정신과 의사인가? 뭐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피부 상재균하고도 관계가 있어요. 면역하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약간 제가 항상 비슷하게 설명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거 있잖아요. 장에 있는 상재균들이 좀 흐트러져서 기능적인 문제를 생기게 하는 것들이 있는데, 장에 있는 균만큼이나 피부에도 균이 엄청 많아요. 그냥 문제를 안 일으키고 사람이랑 같이 살아요. 우리 면역이 스트레스나 다른 여러 가지 이유나 화장품이나 이런 걸로 피부 면역 싹 흐트러지면 얘네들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반응이 생기는 거죠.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항상 좀 관리를 할 필요가 있다. 그런 거 많아요. 피부가 뒤집어서 왔다 쳐요. 한 가지 문제만 있는 거 절대 아니야. 한 가지 문제만 생기면 대충 잘 넘어가요. 근데 인생사가 그렇잖아요. 문제가 복합적으로 세 개가 오는 거지. 직장에서 상사가 괴롭히는데 남자친구랑 싸우고 생리하고 세 가지. <laughs> 그럼 망가집니다, 얼굴이. 그런 거예요. 여행을 가. 피곤하죠. 피곤한 상태에서 여행지에 가서 안 써도 화장품을 써. 그것도 엄마 화장품을 써. 엄마 화장품이 되게 리치해. 안에 오일이 너무 많아. 나는 오일을 많은 거 쓰면 안 되는데 여행 가서 싹 뒤집어서 와, 나타나요. 도대체 뭐 하신 거예요? 그냥 일본 다녀왔어요. 온천도 하고 온천에서 가가지고 뜨거운 거 막 하고 막. 그런데 생리하기 오 일 전이고 이러면 얼굴이 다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복합적이에요. 여자분들 특히 남자분들 자기는 똑같이 살았대. 근데 이야기 들어보면 한 삼 일 정도 술을 마셨고요. <laughs> 뭐 그런 거죠. 안 씻고 자고 뭐 아침에도 그냥 부랴부랴 이렇게 나오고 뭐 당연히 보습을 했을 리도 없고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스트레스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는 게 힘든 것만 스트레스 생각하면 안 돼요. 어떤 환자가 원형 탈모가 온 거예요. 이렇게 원형 탈모. 그럼 이제 우리가 어, 너무 힘든 일이 있었나 보다 생각을 하죠. 근데 자기 너무 행복하대요. 아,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 준비를 하고 있는 중에 원형 탈모가 온 거죠. 어, 어, 결혼 준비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아니 너무 잘 맞는데요. 모든 게 진행이 잘 되고 집안도 다 알고. 근데 결혼 자체가 스트레스예요. 그러니까 힘든 게 아닌데도 변화가 오니까 사람한테. 그리고 계절적인 거, 어, 여름에서 가을로 바뀌고 가을에서 겨울로 바뀐 것도 사람한테 스트레스예요. 막 털이 빠져요. 털이 빠지고 나중에 봄 되면 나고 이런 게 있어요. 동물 털갈이 하듯이. <laughs> 사람은 동물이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내가 행복하지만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변화 자체가 스트레스고, 휴가에 몰디브를 갔다 왔어. 얼마나 좋아. 그 상황 너무 행복하지만 몰디브 가는 길 비행기 몇 시간 타고 낯선 곳에 자고 새로운 곳이어서 행복하지만 동시에 내 몸은 스트레스 받고 있는 거예요. 특히 피부 같은 경우에는 외부의 어떤 자극을 받는 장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면역세포들이 엄청 발달해 있어요. 사람의 내장을 보호하는 장기가 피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외부에서 균이 들어온 루트가 되기도 하고 알레르기 항원이 들어온 루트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조금만 뭐가 면역체가 흐트러져도 바로 피부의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복합적으로 생겼을 때 피부가 뒤집어집니다. 그래서 피부 관리를 그런 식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